여러분들은 글을 매일 발행하시는데 지수 상승이 없다고 하시면, 네, 오늘은 블로그 지수 상승 방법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시는데 조회수가 오르지 않으시는 분, 일 일 일 포 하고 계신데 어, 조회수가 오르지 않거나 지수가 오르지 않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물론 어, 최적화 블로그를 가지고 계신 고수님들은 어, 도움이 안, 되시, 안, 안 되시겠지만 어, 저희처럼 아직 초보 입장에서는 아주 큰 도움 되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단 제가 어, 대행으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 지수가 이제 네 단계가 상승을 해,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일 일 일 포가 아닌 일주일에 이제 일주일에 글 한 개씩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로그 지수가 네 단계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준체 삼에서 최적 준체 칠까지, 최적 일 전 단계까지 이제 올라왔고, 제 예상으로는 조만간 또 한 단계 오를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지수가 상승하게 되면 뭐 효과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조회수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글의 노출을 더 늘려서 지수 상승한 만큼 어, 더 이제 상위 노출에 유리하게 되기 때문에 조회수를 더 쉽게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수 상승에 대한 이제 뭐 저의 인사이트나 자세한 어, 그런 방법들은 어, 이 전자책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일부러 이제 어그로 안 끌고 이제 필요하신 분들만 보시게 어, 카페에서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작성하는 글은 보통 이제 다 이제 일 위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어, 이 방법들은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어, 이 블로그 영상들, 초록색 블로그 영상들 중에서도 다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키워드 찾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써야 될지 그런 방향성들에 대해서 이제 올려뒀으니까 차근차근 보신, 이해하시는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 지수를 상승을 시켜야 되고, 상승을 시키게 될 때 어, 저희들은 이제 좀 더, 어, 조회수를 늘리기가 쉬워진다. 상위 노출이 쉬워지기 때문에, 어, 조회수 늘리기가 쉬워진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시작하면은 준체 이에서 시작을 해서 새로 저는 이제 새로운 블로그들을 많이 키우고 이제 그 지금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챗지피티를 통해서 테스트 진행 중인데 현재는 어, 뭐 블로그 어, 시작하면 보통 준체 사로 저는 이제 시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보통 이제 방법에 대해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은 준체 이부터 시작을 하시게 됩니다. 준체 사에서 이제 오, 육, 칠 이 단계까지 올리기가 솔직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준체 한 사, 오 정도 되면 세부 키워드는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제 키워드 분석에 초점을 많이 둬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준체 칠까지는 키워드를 잘 찾아서 내가 노출시키려고 하는 목적에 맞는 키워드를 노출시킬 수 있고, 최적 단계로 가시면 점점 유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쉬운 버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지수 상승의 쉬운 버전으로는 일단 막 이렇게 어려운 말들로 저희를 현혹시키고 현혹시키고 하는데요. 리브라 로직은 쉽게 얘기하면 이제 글을 자주 발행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일 일 포라고 하죠. C랭크는 주제, 전문성, 이거는 이제 경험이 들어가요.
자, 이제 순서대로 이제 과거부터 이제 리브라 로직, 과거에는 이제 매일 글을 발행을 한다고 하면 상위 노출이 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부터는 이제 주제에 관련된 C랭크만 높으면 상위 노출이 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어 이제 다이아 로직, 다이아 로직 플러스로 이렇게 경험이 들어간 글, 다이아 로직 플러스라는 것은 이 과거의 이 로직들과 이제 함께 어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이제 경험이 들어간 글이 상위 노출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어 이 세 개가 저희가 이제 해야 될 방향성인데요. 블로그 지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 최신성도 중요하고, 그리고 주제, 그리고 경험이 들어간 글이 중요하다라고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제 일일 일주에 한 포씩 해도 이렇게 지수 상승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노출에는 문제가 없다, 상위 노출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제가 증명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봐야 될 것은 이제 주제, 전문성, 글에 대한 신뢰도가 되겠죠. 예를 들면 이제 의사가 건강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설명을 하면 더 이제 전문성이 생기고 이제 신뢰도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로직은 봇들이 전부 다 판단을 하게 됩니다. 봇이 판단을 하게 되었을 때, 자, 주제에 관련된 글들을 지속적으로 이제 발행한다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점수가 이제 점점 올라가는 겁니다. 같은 주제로 발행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지수 상승에는 유리합니다. 일단 지수가 저희 이제 오늘 주제이기 때문에 같은 주제로 무조건 올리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같은 글이지만 그런 경험들이 들어간 글, 쉽게 얘기하면 최근에 챗지피티를 통해서 아주 뭐 정보들이 쉽게 어, 정보성 정보들은 어, 솔직히 사람들이 가진 지식보다 더 정확한 정보들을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경험이 들어간 글이죠. 경험. 이, 이런 글들은 어, 네이버 블로그에서 많이 찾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험이 들어간, 자, 본인이 실제로 경험을 한, 아니 본인이 느낀 그런 글들을 작성을 하셔야지 어, 이게 상, 지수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이제 정보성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런, 이렇게 되었다. 그리고 나의 느낌, 생각들을 어, 적은 글들이 어, 로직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이건 아마 구글도 마찬가지일 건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 요소들을 고민을 하셔야 지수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뭐 어려운 뭐 리브라 로직, 뭐 C랭크 로직, 다이아 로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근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이런 전문가들이 실제로 경험한 글이, 글의 가치가 높지 않겠습니까? 아주 로직에 대해서는 아주 쉽고 단순하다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만약에 뭐 의사가 어떤 뭐 건강에 대한 경험을 작성한 글이 있으면 이 글은 만약에 이런, 이런 건강 염려증이 있으신 분들은 공유를 하고 글에 대한 이제 공유를 하고 뭐 다시 돌아와서 본다든지 아니면은 글에 대한 체류 시간이 올라간다든지 어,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참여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직의 본질은 이런 이제 그 참여도 좋은 전문성을 가진 경험이 들어간 참여도 좋은 글을 어, 로직의 상승이 되는 겁니다. 이, 이, 이 내용은 뭐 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정보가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신다면 끝까지 보시고 어, 제 영상들도 여러 개를 보시겠죠. 이 로직과 알고리즘에 대한 방법은 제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알려드린 것처럼 아주 간단한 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런 것들을 이제 걸러내기 위해서 이런 로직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어렵게 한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쉽게, 어, 주제에, 어, 전문성을 가진 경험이 담긴, 어, 참여도가 올라가는 글을 작성을 하시면서 이제 꾸준하게 쌓아가시면 로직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뭐 카톡방이랑 카페에서도 지금 뭐 여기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보기 쉽게 카페에 제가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좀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내용들은 카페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더 알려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조금 빠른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제가 알려드린 어, 이런 전자책도 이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제가 뭐 인스타를 조금 어, 처음에 제가 인스타 성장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어, 좀 뜸하게 하고 있는 이유가 솔직히 이제 인스타그램 내에서는 보면은 어, 제가 한번 올리면 다 따라 이렇게 하는 경향들이 있어서 조금 현타가 오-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정보를 뭐 저처럼 이렇게 조금 뭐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면서 뭐 터지는 캡션 생성기, 프로필 생성기, 어, 초보자분들께 이제 도움되는 내용들을 제공하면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남 거를 뺏겨서 글들만 어, 이렇게 어그로만 끌어서 성장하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저도 약간 현타가 왔습니다. 알고리즘의 운해 영역에 조금 들어가서 어, 그런 뭐 심리적인 자극만 하면서 성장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일단 저는 뭐 유튜브도 최근에 어, 이번 달에는 한 세 개 정도만 올리게 되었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현재는 이제 네이버 블로그 이제 본질 강화에 초점을 두고 어, 이제 이런 노하우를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다음 영상에는 아마 제가 또 인스타에도 조금 더 드릴 어, 브랜딩에 대한 어, 드릴 내용들이 있어서 알려드릴 테고, 이게 뭐 제가 굳이 활동을 안, 안 해도 유튜브, 인스타, 카페에 퍼져 있는 글들도 어, 이렇게 뭐 조회수나 카페 회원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제 활동량에 비해서 전환율이 높습니다. 뭐 이 영상도 제가 이전에 전환, 어, 전환에 대한 어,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좀 뭐 인스타, 유튜브 모든 이제 통, 통일된 그 알고리즘과 통일된 방법을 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다 같은 방법들이기 때문에 매체마다의 좀 특징이 다를 뿐이지, 결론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지수 올리는 방법과 뭐 인스타가 성장하는 방법, 거의 모든 것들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시 정리를 드리면 어, 일일 일포까지는 필요 없지만 최신성 있는 글이 좋고, 그리고 주제에 맞는 전문성이 있는 블로그에 경험이 들어간 글을 작성을 해서 참여도가 올라가게 만드는 글을 작성을 하시면 블로그 지수가 어, 이제 알고리즘이 판단을 해서 블로그 지수가 쉽게 오르게 됩니다. 블로그 지수가 상승하면 내가 올릴 수 있는 어, 조회수, 그리고 키워드에, 키워드에 상위 노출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조회수에 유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지수 상승이, 저 같은 경우는 글 지금 한 다섯 개 계속 지수 상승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글을 매일 발행하시는데 지수 상승이 없다고 하시면 이 두 가지 중에 어 이제 뭐 한, 한 가지 혹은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겠죠. 그런 부분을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서 글을 작성하시는 게 어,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만간 카페에서는 어, 좀 조금 더 디테일한 노하우들을, 자, 지피티를 통해서 지금 많은 테스트를 중인데 조금 더 디테일한 노하우를 제공을 해서 예전에도 강의를 진행을 했는데요.
또 이렇게 또 어, 강의, 강의에 대한 후기를 또 제가 좀 받아서 또 유료 강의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로우, 아, 팔로우가 아니라 인스타니까, 아니, 구독해 주시고, 네, 팔로우도 해주시고, 카페 안에 어, 솔직히 많은 정보들을 넣어뒀습니다. 도움될 많은 정보들을 넣어뒀기 때문에 저랑 함께 성장하실 분, 그리고 자영업자 분들, 제가 이제 주로 어, 도움드릴 분들은 자영업자 분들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도움 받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카페, 카페에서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